여러분 안녕. 여러분, 제가 오늘 세 시간 걸려서 대청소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이 대청소를 한 것조차도 관종스럽게 자랑을 하고 싶은 거야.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청소 하루를 어디 어디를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뭐 작아가지고 뭐 그렇게 할 데는 없지만 일단 문지방부터 깨끗해. 문지방을 닦진 않았는데 그냥 뭐가 없어지니까 깨끗해 보여요. 그리고 옷장에도 뭐 필요 없는 옷 같은 걸 다 지금 정리를 해가지고 옷장에 넣어놨어요. 여기에 이렇게 옷이 너무 많이 걸려 있으니까 정신이 사나워갖고 내 일이 제대로 안 돼. 근데 사실 그건 다 핑계고 제가 귀찮아서 안 하는 거긴 한데 그래도 여기 옷장을 깨끗하게 다 치웠습니다. 옷이 이거 두세 개밖에 안 걸려있죠. 딱 입을 옷만. 그 다음 피아노 부분, 여기가 이제 오늘 피크예요. 여기 일단 오늘 쓰레기 다 비우고 이 돌돌이로 다 밀어서 치우고, 그 다음에 피아노에 있는 거 이 밑에 먼지털이 보이시죠? 제가 이거 이마트 가서 오늘 산 먼지털이인데 프랑스산 먼지털이래요. 그래서 구천구백 원. 약간 이거 완전 재질이 좋아. 약간 너구리털 같아. 그래서 제가 또 바로 필 받아서 샀거든요. 프랑스산 먼지털이래. 그래서 이 먼지털이로 먼지를 터니까 잘 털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아노 위도 깨끗하게 털어주고, 여기 상자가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제가 바꿨어요. 오늘 이제 이마트 가가지고 간겸에 구천구백 원 주고 영국 모양 스타일, 영국 국기 스타일 리빙박스를 샀거든요. 근데 괜찮죠? 되게 이쁜 것 같아. 진짜 느낌 있어. 잘 샀어. 여기엔 뭐가 들어있냐면 빨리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여긴 저희 과자들이 들어있어요. 제가 그때그때마다 먹고 싶은 과자를 꺼내 먹는 통이에요. 완전 행복해 보이죠? 여러분도 이런 과자통이 있어야지 인생이 행복해져. 그리고 드디어 내가 일주일 만에 이 맨날 나초칩을 치즈가 없어서 못 먹었잖아요. 나초 치즈도 사왔지. 이마트 가니까 팔더라고. 요즘 작은 데는 이걸 안 팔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옷장도 싹 정리 깨끗하게, 속을 보여드릴 순 없어. 깨끗하게 다 정리하고, 여기 옷장도 다 정리하고, 여기 옷 입는 부분도 다 정리하고, 컴퓨터 있는 거 다 먼지털이로 닦고. 오늘 너무 잘한 게 뭐냐면, 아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탁상 맨 위층도 만화책 딱 깔끔하게 쓰르라미 울적에만 딱 두고, 돌이킬 수 없는 약속 페북 광고 보고 산 책 딱 두고, 성경책 두고, 인형 몇 개 전시해 두고, 이거 뭐냐 키보드 격투 게임 할 때 쓰는 키보드 받침 놔두고, 그럼 여기도 딱 깔끔하게 해놨죠. 지금 너무 좋죠. 페브리즈가 엄마가 갖고 와가지고 좀 흠이긴 한데 놀 데가 없어서 일단 놨어. 그리고 이건 이제 게임하다가 심심하면 카카오 초콜릿 하나씩 까먹는 거예요. 이건 뭐야? 저녁 기념패. 그 다음에 여기 휴지 아주 각 맞춰서 마스크랑 휴지 정리해놨고, 여기 이제 제가 아끼는 고야드랑 입생로랑 지갑하고 클러치 두는 거. 여기 밑에도 깔끔하게 정리해놨죠. 너무 좋지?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제가 여기 밑에도 오늘 다 정리했어. 이 삼국지를 일 권부터 육십 권까지 순서대로 다 맞춰놨어. 막 뒤죽박죽 섞여있는 거를. 삼국지 세 번 본 사람이 바로 저예요. 근데 나는 상대해도 돼. 난 내용을 하나도 몰라. 그 다음 뭐 잘 해놨죠? 여러분?